주식시장이 진짜 그 뭐냐 선진화돼야 돼. 주식시장이 선진화돼야 된다고. 한국 주식시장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장난하는 것도 신성 델타테크 봐봐. 월요일날 거래정지 화요일날 논다고. 아니 돈은 놀지 않아요. 돈이 노는 시간이 어딨어. 해외 자본은 1분 1초도 아꼈어. 한국 자본은 놀아. 아니 공휴일하고 노는 것도 나 못 꼈어. 아니 노는 건 좋은데 선물 시장을 열어가지고 이거 연결되게 해놔야 돼. 계속 시외시장처럼 하든지 선물시장을 열어서 그 일반인들한테 다 풀어서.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공휴일날 놀고 다 놀면 언제 놀고 다 놀면 언제 일해. 자본도 마찬가지야. 자본이 일하게 하려며. 자본이 사람 놀 때 놀면 어떻게 그 국가가 강대국이 되냐. 개인도 놀고 자본도 놀고 국가도 그냥 놀아 제껴버리지 그냥. 놀고 다 놀아. 자본도 놀고 다 놀아. 한국에서는 진짜 게을러, 게을러. 한국 사람 진짜 게을러. 한국 사람들이 성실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성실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남았어. 한국 사람들 진짜 게을러. 진짜 자본이 게을러. 한국 자본도 게을러. 이게 장난한 것도 아니고 이게 내린 이유가 돈이 없어요. 주말에 쉬고 다 쉬어, 다 쉬어. 어? 다 쉬어. TradingView 켜볼까? TradingView? TradingView 나스닥 선물 시장은 지금 어제 새벽 시장에 열잖아요. 아직도 지금 돌아가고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래야 초강대국이 되재매. 아 정말 이 나스닥 선물 시장처럼 열어야 된다니까. 계속 돌아가잖아. Money never sleep이야 진짜로. 아 진짜 이거 프로의 세계에서 너무 한국 시장이 민망해. Money never sleep이야. Money never sleep. 잠을 안 자야 된다고. 자본이 잠을 자면 어떻게 사람이 자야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나스닥처럼 이렇게 계속 돌리든가 아니면은 개인이나 브로커들한테 해가지고 일반 사람들이 선물 시장에 접근하기 쉽게 해주든가 해야지. 한국도 개별주도 그렇고.